11번이랑 비슷한데 얘가 더 쉽네. 일단 아까 거 이해 잘 못했을 수 있으니까 다시 설명해 줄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막 우리 용량이 뭐 핸드폰 용량이 뭐 512기가네 이런 게 요거 내용이랑 비슷해. 1kB, 1kB는 2 10제곱 바이트래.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한번 설명할게. 얘는 1바이트라는 단위가 있어. 1바이트라는 단위가 있는데 얘가 당연히 두 개 모이면 2바이트, 2바이트겠지? 근데 이 2의 10제곱은 실제로 계산해보면 1024거든? 계산기 한번 해봐. 1024바이트, 즉 1바이트가 1024개가 모이면 이렇게 이걸 1kB 이렇게 부르겠다는 거야. 우리 1cm가 100개 모이면 100cm가 되고 100cm를 1m라고 부르는 거랑 비슷한 거야. 자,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제 3kB는 어떻게 되는 거야? 1kB가 3개 모인 거야. 그럼 1kB가 3개 모이면 1kB, 1kB, 1kB 이런 식으로 더하는 거잖아? 그럼 얘는 1024바이트 똑같으니까 얘랑 1024바이트, 1024바이트. 그러면 즉 1024바이트를 몇 번 곱한 거야? 3번 곱하는 거 똑같겠지. 그래서 3 곱하기 2의 10제곱 바이트라고 쓸 수 있는 거야. 3kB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편하냐면 여기다가 3개가 모였으니까 그냥 곱하기 3 하면 얘에다 3 곱한 게 똑같겠지. 자, 근데 지금 뭐라고 했냐면 1kB는 2의 10제곱 바이트고 1메가바이트는 2의 10제곱 킬로바이트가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전에 얘기한 거랑 비슷한데 1kB를 가지고 10kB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10을 곱해주면 되는 거야. 10개를 더한다는 거지. 10개를 더하느니 10을 곱하자는 거지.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1kB를 2의 10제곱 바이트인데 1kB가 2의 10제곱개 모이면 그게 1바이트라 했거든? 그러면 내가 1kB를 2의 10제곱개 모은다는 거는 2의 10제곱을 곱하자는 의미야. 여기도 2의 10제곱, 여기도 2의 10제곱. 그래서 얘는 2의 10제곱 곱하기 2의 10제곱 바이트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킬로바이트, 2의 10제곱 킬로바이트를 바이트로 표현하려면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10개 모으려면 10개를 더 곱했지. 2의 10제곱개를 모으려면 2의 10제곱개를 곱하는 것과 똑같은 거야. 그러면 즉 2의 10제곱 킬로바이트가 우리 밑이 같은 지수는, 밑이 같은 거듭제곱은 지수의 합과 같으니까 2의 20제곱이 되겠지. 20제곱 바이트. 그리고 이게 1메가바이트랑 똑같겠지. 자, 그럼 우린 뭘 찾는 거야? 40바이트를 찾는 거야. 그럼 나는 이걸 40개를 모아주면 되는 거야.
40개를 모으려면 더하기 40번 해도 되지만 곱하기 40을 해도 되겠지. 그러면 이걸 킬로바이트로 바꾸면 40 곱하기 2의 10제곱 킬로바이트랑 똑같고, 이건 여기다가도 40을 곱하면 40 곱하기 2의 20제곱 바이트랑 똑같은 거야. 이건 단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야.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10 곱하기 2를 여러 번 곱한 거 바이트래. 근데 지금 여기 40을 보면 얘를 4 곱하기 10으로 쪼갤 수 있잖아. 그리고 여기 뒤에 2의 20제곱 있잖아. 근데 지금 문제에서 여기 10이랑 여기 10이 똑같지. 그럼 이 10은 놔두고 요렇게 나머지 두 개를 요렇게 곱해주면 4는 2를 두 번 곱한 거잖아. 그러면 2를 총 22번 곱하기 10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러면 요 모양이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10 곱하기 2의 k 모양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도 10 곱하기 2의 거듭제곱 모양으로 돼 있잖아. 따라서 k는 22다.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것 같아.